오, 좋아. 민원도. 네.
이거 유나 거야, 이거. 유나!
내 엘리베이터 어디 있어? 이거 내 엘리베이터야. 오빠 유리 있는 엘리베이터.
너,
이거 유나 엘리베이터라고 된 거야?
응. 아니, 잠깐만.
내가
야.
오빠.
열어줘. 문 열어줘.
응.
이거 어떻게 타는 거야?
오, 됐다.
으.
위에 일단 바닥은
아, 이거 밀려고. 아웃! 순간이동 아웃 했다. 왜 저 엘리베이터 타보자, 유나. 우리 저 엘리베이터 타보자.
프리.
미쓰비시 엘리베이터 같은 느낌이고. 나도 좋은 엘리베이터 만들어야겠다.
근데
어, 이거 누구 엘리베이터야?
내가 결정하면
에이, 내 엘리베이터 어떻게 된 거야, 이거? 엘리베이터 바뀌었어?
그리고 분홍색을 줬어요.
응?
그리고 이 색깔, 요런 색깔, 이런 탑 됐다.
발생한 거야?